스스로를 바보라 불렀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남들은 요령껏 살며 자기 밥그릇 챙기기 바쁠 때 자기 차비를 털어 남을 먹이고 정작 자신은 몇 시간을 걸어서 퇴근하던 사람. 그런데 여러분, 그 바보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대한민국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만약 오늘 이 이야기를 그냥 지나치신다면 우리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풍요로움이 어디서 왔는지 그 뿌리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뿌리를 모르는 나무가 거목이 될 수 없듯이 우리의 지난날을 기억하지 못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미래의 가치도 사라질 것입니다. 요즘 세상 참 빠르게 변합니다. 스마트폰이다, 키오스크다 해서 따라가기도 벅찬데 가끔은 우리 세대가 피땀 흘려 이룬 것들이 점점 잊혀지는 것 같아 섭섭하고 때로는 불안하기도 하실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우리 보고 꼰대라 하고 세상은 우리 노력을 그저 당연한 것으로 치부할 때 마음 한구석이 시려옵니다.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내 삶이 부정당하는 느낌이 들 때도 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 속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겪은 고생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시대를 건너왔는지 확인시켜 드릴 테니 절대 손해보지 마십시오. 우리 같은 사람들끼리 이런 귀한 이야기 계속 나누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그날의 평화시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1970년 11월 서울 청계천 평화시장 이야기입니다. 벌써 50년이 훌쩍 넘은 이야기네요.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여사님들 기억나십니까? 1960년대 후반에서 70년대 초반 서울의 풍경 말입니다. 전쟁의 상처를 딛고 이제 막 일어서려던 그때 우리는 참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높은 빌딩들이 하나둘 올라가고 도로는 넓어지는데 그 화려한 발전의 뒤편 골목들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특히 청계천 평화시장은 그야말로 삶의 전쟁터였습니다. 건물 길이만 600m가 넘는 거대한 상가 건물. 겉에서 보기에는 번듯해 보였을지 몰라도 그 안은 전혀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1층은 가게였지만 2층과 3층은 공장이었습니다. 말이 공장이지 사실은 닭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원래 층고가 높은 건물이 아니었는데 공간을 쪼개서 기계를 더 놓으려고 중간에 판자를 깔아 억지로 다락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천장이 얼마나 낮았겠습니까?
허리를 펴고 서는 건 상상도 못하고 구부정한 자세로 하루 종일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 좁은 공간에 환풍기 하나 제대로 있었겠습니까? 창문이라도 열면 좋으련만 겨울에는 춥다고 닫고 여름에는 먼지 날린다고 닫아놓았습니다. 그 안에서 수십 개의 전구 다마가 열을 뿜어내고 다닥다닥 붙어 앉은 사람들이 숨을 쉬고 거기에 산더미처럼 쌓인 옷감에서 나오는 화학약품 냄새와 먼지가 뒤섞여 숨조차 쉬기 힘들었습니다. 햇빛 한 줌 들어오지 않는 그곳을 우리는 평화시장이라고 불렀지만 그 안에는 평화가 없었습니다. 당시 우리는 참 가난했습니다. 잘 살아보세라는 노래를 부르며 너나 할 것 없이 허리띠를 졸라맸죠. 시골에서 무작정 상경한 어린 소녀들은 배운 게 없고 갈 곳이 없어 봉제 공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그 소녀들을 우리는 시다라고 불렀습니다. 기억나시죠? 시다. 저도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시다들은 대부분 초등학교를 갓 졸업했거나 그마저도 못 다닌 13세, 14세 소녀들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우리 손녀딸들이 학교에서 친구들과 까르르 웃으며 뛰어놀 나이입니다. 그런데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실밥을 뜯고 바닥을 쓸고 물을 길어 날랐습니다. 아침 8시에 출근해서 밤 10시, 11시까지 일하는 건 예사였고 물량이 밀리는 철야 때는 며칠 밤을 새우기도 했습니다. 잠이 쏟아지면 잠 안 오는 약을 먹어가며 버텼습니다. 타이밍이라고 불리던 그 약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린아이들이 그 독한 약을 먹어가며 졸린 눈을 비비고 미싱 바늘에 찔려가며 옷을 만들었습니다. 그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나라가 잘 살려면, 우리 집안이 일어서려면 누군가는 희생해야 한다고 믿었으니까요. 그런데 그 열악한 곳에 유독 눈이 맑고 정이 많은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22세. 지금으로 치면 갓 대학에 갔거나 군대에 있을 앳된 나이입니다. 그의 이름은 전태일입니다. 여러분, 이 청년은 자신을 바보라고 불렀습니다. 참 이상하죠? 기술도 있고 사장님에게 인정받는 재단사가 왜 자신을 바보라고 했을까요? 당시 평화시장에는 앞서 말씀드린 어린 시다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 아이들이 점심시간이 되면 밥을 굶었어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시골에 있는 가족들에게 월급을 다 부치고 나면 당장 점심 사 먹을 돈이 없었던 겁니다.
공장에서 밥을 주지도 않았으니까요. 점심시간이 되면 수도가로 가서 물로 배를 채우고는 누가 볼까봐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있던 그 아이들. 전태일이라는 청년은 재단사였습니다. 미싱사나 시다보다는 월급이 조금 더 나았고 사장님들하고도 말이 통하는 중간 관리자 위치였죠. 요령껏 살면 본인은 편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 비위 좀 맞추고 밑에 애들 좀 닥달하면 월급도 오르고 나중에 자기 가게를 차릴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그걸 못 본 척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주머니를 털어 배고픈 어린 여공들에게 풀빵을 사줍니다. 당시 1원에 4개 정도 하던 그 풀빵 말입니다. 따끈한 풀빵을 받아든 어린 소녀들의 눈빛을 보며 그는 행복해했습니다. 자기가 배고픈 건 참아도 동생 같은 아이들이 굶는 건 못 참았던 겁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차비를 다 털어서 30원어치 풀빵을 사줬으니 이 청년은 집에 어떻게 갔을까요? 네, 맞습니다. 걸어갔습니다. 청계천 육가에서 집이 있는 도봉산 밑 쌍문동까지 밤 10시가 넘은 시간에 터덜터덜 걸어갑니다. 지금 걸어도 두세 시간은 좋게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 시절에 가로등이나 제대로 있었겠습니까? 캄캄한 밤길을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느라 퉁퉁 부은 다리를 이끌고 걸어갑니다. 가다가 통금 사이렌이 울리면 파출소로 뛰어들어가 사정하거나 남의 집 처마 밑에서 밤을 새우기도 일쑤였습니다. 남들이 보면 참 미련하다, 바보다 했을 겁니다. 본인도 알았습니다. 나 하나 챙기기도 힘든 세상에 남 걱정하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인지요. 그래서 친구들과 만든 모임 이름도 바보회라고 지었습니다. 세상이 영악한 사람들을 똑똑하다고 한다면 차라리 나는 바보가 되겠다. 우직하게 사람을 사랑하는 바보가 되겠다. 그런 뜻 아니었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 대목에서 우리 선생님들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도 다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내 입에 들어가는 건 아까워도 자식 입 동생 입에 들어가는 건 안 아까웠던 시절. 내가 좀 힘들어도 가족이 배부르면 웃을 수 있었던 그 마음. 전태일 열사의 그 마음은 특별한 영웅의 마음이 아니라 바로 그 시대를 견뎌낸 우리 모두의 마음, 한국인 특유의 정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먼지를 마시며 일하던 어린 여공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폐렴에 걸려 피를 토하고 결핵으로 쫓겨나는 모습을 보면서 청년 전태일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해 주는 것으로는 안 되겠구나. 근본적인 무언가가 잘못되었구나. 이건 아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지 기계처럼 쓰다가 고장나면 버려져선 안 된다. 그는 공부를 시작합니다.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그가 밤을 새워가며 한자로 된 근로기준법 책을 읽습니다. 당시 법전은 한글이 아니라 어려운 한자로 가득 차 있어서 대학생들도 읽기 어려웠습니다. 그 책을 옥편을 찾아가며 한 글자 한 글자 해석해 나갑니다. 그리고 깜짝 놀랍니다. 법에는 이미 하루 8시간 근무, 일주일에 하루 유급 휴일, 건강검진 실시 같은 내용이 다 적혀 있었던 겁니다. 법이 없어서가 아니라 버젓이 있는 법을 사장들이 지키지 않았고 공무원들이 눈 감아 주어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던 거죠. 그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아, 우리에게도 법이 있구나. 국가가 우리를 보호해 주는구나. 우리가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게 아니라 법에 있는 권리를 찾는 것이구나. 순진했던 청년은 희망을 품습니다. 그리고 평화시장 실태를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노동자들에게 설문지를 돌려서 하루에 몇 시간을 일하는지, 어디가 아픈지 꼼꼼하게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수많은 노동자가 직업병에 시달리고 있었으니까요. 전태일은 이 자료를 가지고 노동청을 찾아가고 언론사에 제보도 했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에게 편지도 씁니다. 아주 간절하게요. 저희들은 기계가 아닙니다. 일요일에는 쉬게 해 주십시오. 건강 진단을 받게 해 주십시오. 시다들의 임금을 올려주십시오. 너무나 당연하고 소박한 요구들이었습니다. 신문에서 기사가 한번 났을 때 그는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이제 세상이 바뀌겠구나. 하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나 높았습니다. 노동청 근로감독관들은 오히려 전태일과 친구들을 빨갱이로 몰아쓰거나 사장님 편을 들며 그들을 쫓아냈습니다. 약속했던 개선 조치는 차일피일 미뤄졌고 사장들의 협박과 회유는 더 심해졌습니다. 아무리 소리쳐도 세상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전태일과 평화시장 노동자들은 그저 경제 성장을 위한 부품일 뿐이었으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포기했을까요? 아니면 나만이라도 살기를 찾았을까요? 사실 전태일도 흔들렸습니다. 그냥 눈 딱 감고 내 기술로 돈 벌어서 잘 살까? 하지만 그에게는 눈에 밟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지금도 공장에서 피를 토하는 어린 동생들을 두고 나 혼자 도망칠 수는 없었습니다. 운명의 날, 1970년 11월 13일 전태일과 친구들은 평화시장 앞길에서 근로기준법 화형식을 거행하기로 합니다. 법을 지키지 않는 현실에 항의하며 법전을 태워버리겠다는 상징적인 시위였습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난관이었습니다. 경찰들과 시장 경비원들, 그리고 건달들이 들이닥쳐 플래카드를 뺏고 시위를 방해했습니다. 친구들은 두들겨 맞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아무도 우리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 그때 전태일은 결단합니다. 말로 해서 안 된다면 내 몸을 태워서라도 이 어둠을 밝히겠다고요. 죽은 인간의 법이 아니라 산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라고요. 그는 미리 준비한 휘발유를 몸에 붓고 친구에게 성냥불을 켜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불길에 휩싸인 채 거리로 뛰쳐나옵니다. 그 뜨거운 화염 속에서 그가 외친 말은 살려달라가 아니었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 그리고 쓰러져가는 마지막 순간에도 그는 쥐어짜듯 외쳤습니다. 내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 그의 나이 고작 22세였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진 그는 전신에 화상을 입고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어머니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어머니, 제가 못다 이룬 일을 어머니가 대신 이뤄주세요. 그리고 친구들에게는 나를 따르라고 말하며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떠올리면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무섭기도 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우리는 그 잔혹함보다는 그가 왜 그래야만 했는지 그 절규 속에 담긴 깊은 사랑을 봐야 합니다. 그는 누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너무나 사랑하는 동료들이, 내 여동생 같은 어린 시다들이 고통받는 것을 더 이상 볼 수 없어서 자신을 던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휴머니즘, 즉 인간애가 아닐까요?
그의 죽음은 대한민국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때까지 노동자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지식인들, 대학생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서울대생들이 학교를 뛰쳐나와 그의 장례를 치르겠다고 나섰고, 종교계와 언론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평화시장의 노동자들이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이소선 여사를 중심으로 청계피복노조가 만들어지고 다락방을 뜯어고치고 환풍기를 설치했습니다. 어두운 다락방에 갇혀있던 노동인권이라는 단어가 비로소 세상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노동운동이라고 하면 머리띠 메고 투쟁하는 과격한 이미지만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태일이 원했던 세상은 거창한 이념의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일한 만큼 대우받고 아프면 쉴 수 있고 배고프면 밥 먹을 수 있는 상식적인 세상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주 5일제를 당연하게 여기고 최저임금을 보장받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 하지만 1970년 그날 먼지 구덩이 속 평화시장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엄청난 발전을 이뤘습니다. 이 발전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 우리 시니어 세대가 만든 것입니다. 전태일 열사가 불꽃이 되어 어둠을 밝혔다면 그 불빛을 따라 묵묵히 기계를 돌리고 땀 흘려 일하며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든 건 바로 여러분입니다. 70년대, 80년대 그 격동의 시기를 온몸으로 받아내며 가정을 지키고 나라를 세운 여러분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 후손들이 케이팝이니 반도체니 하며 세계를 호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태일의 어머니 이소선 여사는 아들의 유언을 받들어 평생을 노동운동에 바쳤습니다. 그녀가 바란 것도 딱 하나였습니다. 우리 태일이 같은 사람이 다시는 없게 해달라. 지금 전 세계가 한국의 문화를 사랑하고 한국의 경제력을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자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우리가 돈만 많이 번 나라가 아니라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나라로 성장했다는 점입니다. 그 시작점에 바보라 불렸던 청년 전태일이 있었고 그 시대를 함께 건너온 위대한 여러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중간에 놓치신 분들을 위해 김 박사가 딱 세 가지로 요약해 드립니다. 첫째, 1970년 평화시장의 전태일 열사는 투사가 되기 이전에 배고픈 여공들에게 풀빵을 사주던 따뜻한 오빠이자 친구였습니다. 그의 희생은 이념이 아닌 인간에 대한 사랑, 즉 휴머니즘에서 시작됐습니다.
둘째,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라는 외침은 대한민국 사회가 경제 성장 뒤에 가려진 사람의 가치, 노동자의 권리를 처음으로 되돌아보게 만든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셋째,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근로 환경과 경제적 풍요는 저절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 시절을 치열하게 살아낸 전태일과 그리고 바로 여러분의 피와 땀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스스로에게 자부심을 가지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1970년 청계천의 그 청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울을 보며 여러분 자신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참 고생 많았다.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좋은 세상에서 산다라고요. 누구보다 치열하게 그 시대를 살아오신 여러분 존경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늘 현대사 앨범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가슴 따뜻하고 의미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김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